입맛 확 살리는 봄샐러드 시작합니다. 오징어 껍질은 키친타올로 끝부분을 잡아당기면 쉽게 벗겨져요. 그리고 이 파채칼을 이용하면 오징어의 칼집 모양도 쉽고 빠르게 내줄 수 있어요. 오징어 꼬리와 지저분한 다리 끝부분은 잘라주고 끓는 물에 1분 정도 데쳐준 뒤 잠시 식혀놔요. 이제 적당히 자른 세발나물 그릇에 담고 식혀둔 오징어 먹기 좋고 예쁘게 잘라줘요. 그냥 오징어 말고 갑오징어나 새우를 써줘도 좋아요. 오징어 다리와 노랑빨강 파프리카 번갈아 담아주고 동그랗게 자른 몸통도 예쁘게 올려줘요. Whole grain 머스터드와 레몬즙, 알룰로스, 올리브 오일은 한 스푼씩, 소금 약간에 깨 넣어 섞어준 다음 소스 뿌려주면 세발나물 오징어 샐러드 완성이에요. 아삭하면서 상큼 쫄깃, 싱그러움 한 접시로 입안에 봄을 느껴보세요.